자, 파이의 날은 자, 이제 해마다 기념되고 있대. 1988년 이후로 3월 14일에 해마다 기념되고 있대. 됐죠? 자, 래리 쇼의 아이디어로서, 래리 쇼는 누군데? 물리학자였다는 거야. 샌프란시스코 Exploratorium에 소속되어 있는 그런 물리학자인 래리 쇼의 아이디어로서 그 3월 14일이라는 날이 선택이 되었대. 왜냐하면은 자, 날짜를 쓰는 미국인의 방식이 일 앞에 달을 두기 때문이래. 그래서 3월 14일은 이런 식으로 표기된대. 그래서 3.14 이런 식으로 표기돼서 이 날을 골랐다는 거야. 자, 그리고 콤마 다음에 이제 부연 설명하자면 분사구문 일치한다는 거야. 첫 번째 세 자리 3.14 파이 3.14의 첫 번째 세 자리의 패턴과 일치한대. 자, 2009년에 자, 미국 하원 의원은 통과했대, 결의안을. 어떤 결의안인데 3월 14일을 파이의 날로서 인정하는 결의안 통과시켰다는 거야. 자, 그 3월 14일은 증가하는 전 세계 매스컴의 이목을 끌었고 매우 거대한 다양한 방식으로 기념이 되고 있다, 현재도. 자, 특히 학교나 대학에서. 그리고 수반한다는 거야, 필연적인 소비를. 자, 이날에는 뭘 소비하는데? 모든 종류의 파이를 소비한대. 자, 그 다음에 또 뭐도 열린대. 가능한 한 많은 파이의 자리 숫자를 암기하고 기억하는 그런 대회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파이에 대한 필연적인 수반이 된다는 거야. 소비가 수반된대. 그래서 파이의 날 2015년에 특히나 중요했대. 왜냐하면은 그날이 일치하기 때문에, 첫 번째 다섯 자리 파이 3.1415와 일치하기 때문에 2015년에는 특히나 크게 행사를 열었나 보네. 자, 됐죠? 그래서 파이의 날과 관련된, 그리고 자, since라는 단서와 현재 완료는 자주 어울려. 근데 여기서 파이의 날이 기념한 게 아니라 기념된 거니까 현재 완료 수동. 그러니까 has celebrated 쓰면 안 되고 has been celebrated 이렇게 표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 한번 잘 보고 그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 분사구문 나온 거 한번 유념해줘. 다른 형태는 안 되거든. 그 다음에 결의안, 어떤 결의안? 인정하는 결의안. 그래서 현재 분사 쓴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날은 끌어왔대. 증가하는 전 세계 매스컴의 이목을 끌어왔고 그 다음에 매우 거대한 방식으로 기념되고 있다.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목을 끌어왔고 현재도 기념되고 있다. 그런데 자, 여기는 일단은 한번 제외하자. 그렇죠? 여기는 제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쉽게 말해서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병렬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 다음 가볼게. 자, 그 다음 가보면은 여기는 to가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뭐뭐하게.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주관식으로 나온다면 주관식 출제될 텐데 이거 4번에서 주관식은 출제 안 되잖아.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파이의 자리 숫자를 암송하고, 여기 to부정사, 그 다음에 암기하는 대회 뿐만 아니라 모든 종류의 파이를 필연적으로 소비하는 것을 수반한다. 됐죠? 그래서 이거 병렬 한번 잘 봐주고 to 여기에 to가 생략됐다. 이렇게 봐주면 될 것 같아. 됐죠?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이것의 반의어는 하찮은이 되는 거야. 2015가 특히 중요하니까 하찮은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 어휘로 주의해줘. 어휘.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